보디빌더의 은밀한 싸움, 체중 감량과 정신적 불안의 경고. 박승현 씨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한 팬으로서 그의 사망 원인을 단순한 건강상의 이유로 치부하기에는 그 이면에 숨겨진 다층적인 고통과 싸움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다. 그의 눈부신 근육과 카리스마 뒤에 감춰진 고독과 정신적 불안, 그리고 체중 감량이라는 극단적인 변화는 한 개인이 겪을 수 있는 신체적 한계와 심리적 위기를 여실히 드러낸다. 우선 박승현 씨는 오랜 기간 동안 보디빌딩과 유튜브 활동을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긍정의 에너지를 선사하며 누구에게나 희망의 불씨가 되어주었다. 그의 근육과 열정은 마치 어두운 세상 속에서 반짝이는 별빛처럼 팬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남아있었다. 그러나 그의 SNS 마지막 게시물과 공개 인터뷰에서 드러난 말투와 표현은 단순한 체력 단련의 결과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영혼 깊은 곳에 자리한 고뇌와 외로움, 그리고 무거운 심리적 부담의 잔혹한 진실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다. 오늘 이두근 운동 안 먹으려고 노력하다 보니 몸무게가 110kg으로 줄었어요. 이 한 줄의 글은 단순한 체중 감소의 자랑이 아니라 그가 매일같이 견뎌야 했던 내면의 싸움과 자기 파괴의 경고처럼 느껴진다. 마치 외부의 찬사와 인정을 받으며 빛났던 그의 모습 뒤에 감추기 어려운 고독과 절망이 서서히 쌓여만 갔던 시간들을 암시하는 듯하다. 그의 이 한마디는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근육과 열정 이면에 존재하는 치명적이고도 깊은 심리적 상처의 잔영으로 다가온다. 그동안 팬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하며 수많은 이들의 격려와 사랑을 받아온 박승현 씨였지만 어쩌면 그 빛나는 외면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고통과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의 극단적인 다이어트와 체중 감량은 단순한 피지컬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지탱해주던 에너지와 열정이 서서히 사라져가는 과정을 상징하는 애절한 신호였다. 매일 반복되는 운동과 혹독한 식이조절 속에서 그의 몸은 물론 정신마저 지쳐갔고 결국 그 무게는 그 어떤 칭찬이나 격려보다도 더욱 무거운 존재로 다가왔을 것이다. 이 글 속에 숨겨진 한 줄 한 줄은 겉으로 보기에는 당당하고 밝은 이미지 뒤에 감춰진 내면의 상처와 슬픔, 그리고 끝없는 자기 갈등의 흔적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팬들은 그의 미소와 강렬한 에너지에 매료되었지만 그 미소 이면에 감춰진 치열한 싸움과 극한의 고독은 우리가 결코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불완전함을 여실히 드러낸다. 그의 마지막 글귀는 단순한 체중 기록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감추려 애쓴 내면의 진실, 그리고 매순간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자 했던 간절한 염원의 기록이기도 하다.
이렇듯 박승현 씨의 마지막 메시지는 우리 모두에게 아무리 외면이 밝고 당당해 보이더라도 내면 깊은 곳에서는 치열한 고뇌와 싸움이 펼쳐질 수 있음을 일깨워준다. 그의 애절한 한마디는 잔잔하지만 강렬한 경고로 남아 우리 각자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돌볼 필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이 남은 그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외면하기 쉬운 정신적 건강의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묵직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듯하다. 또한 박승현 씨는 과거 스테로이드 사용을 인정하며 보디빌딩 세계의 어두운 면을 고백한 바 있다. 이는 많은 이들이 외면하기 쉬운 문제지만 그 역시 인간적인 한계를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의 일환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약물 남용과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신체적 부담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신체적 부작용이 누적되면서 정신적으로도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동반하게 되고 결국 자아의 붕괴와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더욱이 박승현 씨가 직접 언급한 우울증과 정신과 치료 경험은 단순한 겉모습 뒤에 감춰진 치열한 내면의 싸움을 증명한다. 많은 팬들은 그가 보여준 화려한 외모와 에너지에 매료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외로움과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관리에 대한 부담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우리는 추측할 수 있다. 실제로 유튜브 활동 중단과 콘텐츠 제작의 중단은 그의 일상이 얼마나 큰 부담과 고통 속에 있었는지를 암시한다. 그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에서 느껴지는 열정과 목표가 모두 사라졌어요라는 문구는 단순한 피로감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상실감과 좌절감을 대변한다. 팬으로서 우리는 그의 마지막 말 한마디 그리고 게시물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곱씹어 보아야 한다. 보디빌딩이라는 스포츠는 육체적 성취의 상징이지만 동시에 몸과 마음의 경계를 무시한 극한의 도전이기도 하다. 박승현 씨는 자신의 신체를 한계까지 밀어붙였지만 그로 인해 발생한 체중 감량과 건강 악화는 단순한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가 내면에서 쌓아온 정신적 불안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단순한 신체적 성취 이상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내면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준다. 경제적 어려움 역시 그의 선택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SNS와 유튜브 활동으로 많은 팬들을 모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콘텐츠 제작에 대한 부담과 경제적 불안정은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성공의 이면에는 언제나 불안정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도사리고 있으며 이는 결국 자존감의 하락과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다.
마지막으로 그의 형이 남긴 슬픈 소식과 팬들의 애도 댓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한다. 바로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삶 뒤에는 결코 보이지 않는 고독과 싸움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그의 영혼이 평화롭게 안식을 누리길이라는 팬들의 바람은 그가 겪은 내면의 고통이 마침내 치유되기를 바라는 진심 어린 염원이자 우리 모두가 경계해야 할 신호탄으로 다가온다. 이처럼 박승현 씨의 비극적인 운명은 단순한 건강상의 이유로 설명하기 어려운 체중 감량과 정신적 불안, 그리고 경제적 압박이 결합된 복합적인 문제임을 보여준다. 우리는 그가 남긴 메시지를 다시 한번 곱씹으며 누구나 겉으로는 화려하게 보일지라도 내면의 상처와 싸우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은 공감을 표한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특히 청소년과 젊은 세대에게 몸과 마음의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소중한 경고가 되기를 바란다. 팬들의 긍정적 반응과 언론계 평가. 박승현 씨의 생전 활동과 그의 진솔한 고백은 많은 팬들과 언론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인스타그램 마지막 게시물과 인터뷰에서 보여진 진솔한 내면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의 용기와 솔직함에 감동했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 팬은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깊은 슬픔과 동시에 내면의 불꽃이 꺼지지 않기를 바라는 진심이 전해졌다며 박승현 씨의 고백이 단순한 체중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동안 그의 강렬한 이미지 뒤에 감춰진 외로움과 고통이 이렇게까지 드러날 줄 몰랐다. 오히려 그 솔직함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준다며 그의 메시지가 정신 건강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언론계 역시 박승현 씨의 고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한 언론인은 보디빌딩이라는 화려한 겉모습 이면에 감춰진 인간적인 고뇌와 외로움을 공개한 그의 용기는 우리 사회의 정신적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킬 중요한 메시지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평론가는 박승현 씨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순한 체중 감량 기록을 넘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돌아보게 하는 소중한 경고로 다가온다며 그의 진솔한 고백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박승현 씨의 진솔한 이야기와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팬들 사이에서 큰 위로와 공감의 물결을 일으켰으며 언론에서도 그 의미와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그의 용기 있는 고백이 앞으로도 건강과 정신적 웰빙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불씨로 남기를 바라는 긍정적 반응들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다.